야, 나 지우개 좀.
없는데.
그럼 네가 지금 쓰는 건 지우개가 아니라 똥이냐?
너처럼 냄새나는 똥이다. 어쩔래?
더는 못 참아! 진심! 박치!
왜 나야?
넌 왜 나야? 어쩔! 우리 몸이 바뀌었나봐!
몸이 바뀌다니? 그러니까 똥군이 나고 내가 똥군이야! 아, 내 얼굴 보면서 말하니까 헷갈려! 아, 빨리 원래대로 돼야 하는데. 뭐야!
똥군, 빨리! 쉬는 시간 5분 남았어!
오, 그동안 축구하고 싶었는데 지켜만 봤었지. <laughs> 똥군의 몸으로 못했던 축구 마음껏 쏘! 똥군 되니까 좋은 점도 있네. <laughs>
자, 오늘은 짝피구한다. 남자들은 여자를 보호하도록. 알았나?
어? 짝피구라고? 뭔 좀 풀어볼까? 야, 오이, 야, 야, 야.
쟤 새우 맞아?
새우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. <laughs>
축구공이 맞았어!
우와, 쌤통이다! 아니지, 저건 내 몸인데.
아이고, 남자가 울면 쓰나? 남자는 울면 안 돼요. 그리고 여자는 그렇게 크게 웃으면 안 돼요.
제가 예전부터 궁금했는데 남자는 왜 울면 안 돼요?
맞아요. 여자는 왜 크게 웃으면 안 되냐고요.
이것들이 어디서 할미한테 말대답이요? 말대답하면 체포되는 세상이 좋았는데 할미한테 혼나볼까?
할머니가 찾기 전까지 빨리 원래 몸으로 돌아와야 해. 내 몸이 아니니까 잘 못 뛰겠어.
방법은 하나뿐! 자, 간다! 다다다다다다다!
우와, 됐다!
돌아왔어!
우와, 너희들. 얼굴은 돌아왔는데 목이 돌아갔잖아!
제발 돌려줘!
와우.